무궁한 영광을 위하여 충성을 다할 것을 굳게 다짐합니다.
바로 이하 국민의례는 생략하겠습니다. 잠시 자리를 정돈해 주시기 바랍니다. 오늘은 의총 시작에 앞서서 오염수 무단 투기를 하는 일본에 대해서 그리고 국민들의 우려와 걱정에 대해서 제대로 답하지 않고 있는 윤석열 정부에 대해서 규탄하고 우리들이 오염수 무단 투기를 반드시 저지하겠다는 당의 결의를 모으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하는 거 알고 있었어가지고 시작하기 전에 하는 거 알고 있었어가지고.
그래서 저희가 시작할 때 성명서와 피켓을 나눠드렸습니다. 먼저 성명서 낭독과 구호 제창을 하겠습니다. 의원님들께서는 먼저 일어서서 가운데 복도를 중심으로 해서 앞으로 좀 함께 자리를 잡아주시기를 부탁드립니다. 오늘 성명서 낭독은 후쿠시마 오염수 해양투기저지 대책위원장이신 위성곤 원장님께서 해주겠습니다. 먼저 구호 제창을 함께 하시겠습니다. 후쿠시마 오염수 해양투기 반대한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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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후쿠시마 오염수 국회 검증특위 구성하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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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한 번만 더 하겠습니다. 후쿠시마 오염수 해양투기 반대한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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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후쿠시마 오염수 국회 검증특위 구성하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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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음은 위성곤 위원장님께서 성명서를 낭독하시겠습니다.
영진아, 빨리 와.
더불어민주당
후쿠시마 원전 오염수 저지대책위원회 위원장을 맡고 있는 위성곤 의원입니다. 국민과 함께 후쿠시마 오염수 투기를 총력 저지하겠습니다. 나라의 경제 체력이 극도로 허약해지고 민생경제 위기로 국민의 삶이 휘청거리고 있다. 어디 이뿐인가? 일본은 오늘부터 후쿠시마 오염수 해양 투기를 위한 시운전을 시작한다. 국민의 압도적인 반대에도 우리 정부가 우물쭈물하는 사이 기준치의 180배가 넘는 세슘 우럭이 우리 국민의 식탁을 넘보고 우리 어민과 수산업 종사자의 생업터전이 원전 오염수의 무방비로 뒤덮일 위기에 직면했다. 정부와 여당에 분명히 경고한다. 국민이 압도적 반대가 이미 확인됐다. 전국 시군구의회에서 여야를 가리지 않는 공동 대응이 잇따르고 집권당 소속 광역단체장까지 나섰다. 국민 여론도 날로 단단해지고 있다. 그런데도 정부는 요지부동 후쿠시마 오염수 투기를 못해 안달난 일본 정부처럼 행동하고 있다. 국민의 분노와 불안을 무시하고 도대체 무엇을 지키겠다는 것인가? 국민의 뜻을 거슬러 도대체 무엇을 얻겠다는 것인가? 후쿠시마 오염수 해양 투기 방조는 국민의 생명과 안전, 해양 환경에 되돌이킬 수 없는 위협을 가하는 것이다. 정권의 임기를 넘어서는 불가역적인 위해다. 그 어떤 정부에도 그럴 권한은 없다. 이에 우리는 국민의 뜻을 받들고 우리의 길을 담아 밝힌다. 하나, 정부는 국제해양재판소의 후쿠시마 오염수 투기에 대한 잠정조치 청구를 즉각 시행하라.
다시 한번 하겠습니다.
정부는 국제해양재판소의 후쿠시마 오염수 투기에 대한 잠정조치 청구를 즉각 시행하라.
시행하라.
국민의 불안 해소가 최우선이다. 주권국가의 정부답게 행동할 것을 촉구한다. 국제법적 조치를 비롯해 국민의 생명과 안전을 지키기 위해 취할 수 있는 모든 방안을 총동원해 조속히 시행하라. 하나, 일본 정부는 후쿠시마 방사선 오염수 투기 시운전을 즉각 중단하라. 중단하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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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IAEA와 한국 정부 시찰단은 결코 오염수 투기의 면죄부가 될 수 없다. 오염수 해양 투기는 오로지 도쿄전력의 경제적 편익만을 염두에 둔 파렴치한 범법 행위다. 주변국과 전 세계학자, 환경단체, 일본 내 지식인, 후쿠시마현 주변 어민들도 반대하는 일방적인 투기를 즉각 중단하라.
하나, 국민의힘은 후쿠시마 오염수 국회 검증특위의 조속한 가동과 국민청문회 개최에 적극 협조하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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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국민의힘은 여야 합의대로 조속한 검증특위 구성을 가동해 청문회를 개최하고 국회 결의안 채택에 협조하라. 오염수 검증은 국민이 납득할 수 있도록 투명성, 과학성, 객관성이 담보되어야 한다. 국민의힘이 과거처럼 명분 없는 시간 끌기에만 몰두해 검증특위와 청문회를 무력화하고 시늉만 한다면 분노한 국민이 용납하지 않을 것이다. 하나, 민주당은 국민과 함께 후쿠시마 오염수 투기를 총력으로 저지한다. 저지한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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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를 위해 민주당은 직격탄을 맞은 시군구 자치단체 등 국내 각계각층과 공동대응은 물론 태평양 도서국가 등 국제공조에도 힘을 쏟을 것이다. 후쿠시마 오염수 투기를 반대하는 세력과 연대해 일본의 원전 오염수 투기를 총력으로 저지할 것이다. 2023년 6월 12일 더불어민주당 국회의원 일동.
네, 한 번만 더 구호 제창하겠습니다. 후쿠시마 오염수 해양 투기 반대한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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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후쿠시마 오염수 해양 투기 저지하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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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감사합니다. 이제 자리를 정돈해 주시기 바랍니다. 위성곤 의원님 감사합니다. 예, 다음은 박광온 원내대표님의 예, 박광온 원내대표님의 인사 말씀 드리겠습니다.
의원님 여러분, 의정활동 또 지역활동 때문에 많이 바쁘실 텐데 이렇게 많이 참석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지금 대한민국은 중대한 위기에 놓여 있습니다. 복합위기라고 얘기합니다. 6월 국회를 더불어민주당이 비상한 각오로 임해야 하는 이유입니다. 먼저 좀 전에 우리가 결의를 다졌습니다만 후쿠시마 원전 오염수 해양 투기를 막는데 모든 수단을 총동원하겠습니다. 일본 정부가 오늘 시운전을 한다고 하니까 매우 촉박한 상황으로 치닫고 있습니다.
국민의힘이 계속해서 여러 이유를 만들면서 우리가 해야 할 일을 미룬다면 민주당은 국민들과 함께 단독으로라도 일을 할 수밖에 없다는 그런 다짐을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어쨌든 이 문제만큼은 국민의힘과 합의한 만큼 합의 정신에 맞춰서 속도감 있게 협력을 해나가는 것이 국민의힘에도 도움이 되고 나라에도 도움이 된다 하는 점을 다시 한번 강조해서 말씀을 드립니다. 어민과 수산업을 지켜내고 또 우리 국민의 식탁을 지키는 일이 그만큼 중요합니다. 현재 수산업은 물론 관련된 모든 경제가 매우 예민하게 반응하면서 흔들리고 있습니다. 우리나라는 삼면이 바다라는 것 너무나 심각한 위기의 원인이기도 합니다. 바다가 위험해지면 대한민국 경제는 말할 것도 없습니다. 민주당이 입법과 정책, 예산으로 수산업을 보호할 수 있는 다각적인 대책도 마련해야 할 것입니다. 다음으로 윤석열 정부의 권력 사유화 시도에 강력하게 대응하겠습니다. 윤석열 정부는 지난 1년 동안 검찰과 경찰, 감사원을 장악해서 전임 정부 지우기에 모든 힘을 쏟더니 이제는 선관위와 언론, 시민사회를 향해서도 장악 의도를 분명히 하고 있습니다. 대통령실의 뜻대로 대법관 후보가 임명 제청되기까지 했습니다. 집회의 자유와 노동 3권 등 국민의 기본권을 억압하고 있습니다. 국민을 통제하겠다는 의도입니다. 윤석열 정부에서 민주주의가 훼손되고 있습니다. 원내 TF를 구성해서 현안에 기민하게 대응하도록 하겠습니다. 이미 구성된 후쿠시마 원전 오염수 대책단 외에 언론 탄압과 노동 탄압에 대응하는 TF, 선관위 자녀 특혜 채용을 파헤치면서 공공채용법 등을 추진하고 동시에 선관위 장악 시도에도 대응할 TF, 그리고 민생회복 추경을 추진할 TF 등 이렇게 5개 TF를 통해서 윤석열 정부의 실정에 대응해 나가겠습니다. TF는 상임위원회 간사님들을 단장으로 하고 유관상임위원회 위원님들을 편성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지난 의총에서 많은 의원님들이 제기했던 상임위원장 선출 기준과 관련해서 송기헌 수석부대표가 자세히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의원총회에서 여러 의원님들이 하신 말씀, 또 그 뒤에 다양한 경로를 통해서 수렴한 의견, 이런 것들을 바탕으로 오늘 송수석께서 기준을 말씀드리고 동의를 해주시면 그 기준에 맞춰서 의원님들을 선정해서 상임위원장을 선정해서 다음 의총에서 보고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다소 느리지만 의원님들의 뜻을 충실히 반영하는 방법으로 하고자 했다 하는 점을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덧붙여서 서로 다른 견해가 있을 수 있고 또 당사자들에게는 매우 아쉬운 일이 될 수도 있을 텐데 당의 단합과 국민의 신뢰 회복을 염두에 두고 우리가 이 일을 매우 지혜롭고 현명하게 처리해 나갔으면 하는 그런 원내대표로서의 바람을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한 가지만 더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앞으로 지난번에 말씀드린 것처럼 정책의총 또는 비전의총을 정례화해서 사전에 주제와 또 발표자까지 정해서 한 달에 현재는 한 두 번 정도 격주로 운영하는 방안을 검토하고 있습니다. 이 정책의총이 우리 당의 어떤 길을 더 명확하게 제시하고 힘을 강화하는 그런 역할을 할 것으로 기대를 합니다. 토론을 거듭할수록 국민이 원하는 정책을 일상적으로 생산하고 추진하고 또 총선을 앞두고 민주당의 비전 기반을 튼튼히 하는 그런 과정이 되기를 기대하겠습니다. 그 횟수에 대해서는 일단 격주 정도로 하고 또 어떤 중요한 정책 사안이 있다거나 할 때는 유연하게 대처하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진심으로 감사합니다.
네, 지금부터는 회의를 비공개로 전환하겠습니다. 언론 여러분과 보좌진께서는 장례 정리에 협조해 주시기를.